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입니다. 인물연구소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성공 키워드와 짧은 일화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메이저리그 토론토 야구선수 류현진의 실적과 연봉입니다. 몸은 엘에이 다저스를 떠났지만 이천십구 년 시즌 최고의 한 해를 보낸 류현진이 남긴 짙은 인상의 여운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류현진은 이천십구 년 백팔십이 점 이 이닝을 소화하며 십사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이의 빼어난 성적을 올렸습니다. 후반기 부진에 빠지기도 했지만 평균 자책점 일 위를 놓치지 않았으며 이 활약을 발판으로 류현진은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투표 이 위에 올랐고 아시아 선수 최초로 일 위표도 득표했습니다. 내가 본 선수 중 가장 여유가 넘쳤던 류현진. 우리는 언제나 그를 그리워할 것이다. 미국 프로야구 엘에이 다저스에서 류현진과 한솥밥을 먹었던 투수 로스 스트리플링은 류현진의 이적을 진심으로 가슴 아파하는 것 같았습니다. 다저스 소식을 전하는 현지 매체 다저스 레이션은 류현진은 건강했을 때 메이저리그 최고 수준의 기량을 보여줬다며 류현진은 큰 변화 속에 새로운 도전에 나서겠지만 바로 새 팀의, 바로 새 팀에 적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어 토론토 구단엔 젊은 선수들이 많다며 류현진은 내가 본 선수 중 가장 여유가 넘쳤는데 토론토 선수들은 모두 이런 류현진을 좋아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매체는 스트리플링이 언급한 대로 류현진은 한국의 상징적인 인물이라며 다저스는 최고 기량의 투수를 잊었을 뿐 아니라 한 나라를 대표하는 최고의 선수를 놓쳤다고 설명했습니다.
류현진은 토론토 구단 사상 세 번째로 큰 규모인 사 년 팔천만 달러, 구백삼십일억 사천사백만 원에 계약한 뒤 귀국 인터뷰에서 빅리그에 처음 진출했던 이천십삼 년에 거둔 성적만큼은 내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류현진은 엘에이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빅리그에 데뷔했던 해에 백구십이 이닝을 던지면서 십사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공공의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 화려하게 부활하기 전까지 류현진의 최고 시즌이었으며 류현진이 토론토와 계약을 마쳐 연평균 이천만 달러의 고액 연봉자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연봉이 추신수는 이백사십이억 원, 류현진은 이백삼십일억 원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야구 잘하는 이들이 집결하는 메이저리그에서 각각 전체 순위 삼십육 위, 공동 사십일 위에 해당합니다. 구단 수가 삼십 개이니 추신수 류현진의 팀 내 몸값 위상이 얼마나 높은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한국 축구선수 토트넘 소속 손흥민은 연봉 백십억 원으로 토트넘 삼 위, 프리미어리그에선 공동 이십삼 위입니다. 아메리칸 리그 토론토 블루제이스로 유니폼을 갈아입은 류현진이 새로운 팀에서도 꾸준히 로테이션을 지키면서 십 승 이상 성적을 낼 것이라는 현지 전망이 쏟아졌습니다. 메이저리그의 대표 야구 통계 예측 시스템인 스티머는 내년 시즌 류현진의 성적을 십일 승 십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칠로 예상했는데요. 올해 엘에이 다저스에서 기록한 십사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이보다 후퇴한 수치이지만 객관적인 팀 전략과 타자에게 유리한 토론토 홈구장 성향을 감안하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예측입니다. 게다가 스티머는 다른 예측보다 다소 보수적인 전망을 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주목할 부분은 스티머가 류현진의 올 시즌 예상 투구 이닝을 백팔십육 이닝으로 전망했다는 점입니다. 이제 돈 값을 할 일만 남았습니다.
토론토는 오승환이 이천십팔 년 시즌 개막부터 콜로라도 로스키로 트레이드 되기 전까지 뛰었던 팀으로 한국 야구 팬들에게도 익숙합니다. 뉴욕 양키스와 보스턴 그리고 템파베이의 강타자와 특급 투수들이 즐비한 쉽지 않는 리그지만 좋은 성적을 거두길 기원하며 열렬 응원합니다. 오늘 방송의 요점은 팔천만 달러의 사나이, 미국 메이저리그 토론토 야구선수 류현진의 실적과 연봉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